뭐 간단히 좀 얘기를 해보죠. 선거 부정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장 소장님 어떻게 보세요?
아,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선거 부정을 하거나 선거 부정을 용납할 수 있는 그런 저급한 나라가 아니라고 보여져요.
아, 예. 음. 예.
자꾸 이분들이 얘기하는 게 왜 이렇게 투표 비율이 똑같아? 득표 비율이 똑같아?
음.
서울하고 경기랑 인천 왜 이렇게 똑같아?
육십삼 대 삼십육, 어, 뭐 그거를 음모론으로 지금 밀고 있습니다.
네.
예, 예.
그렇죠. 그게 민심이죠. 그게 민심이니까 그렇게 나온 건데, 만약 우리 앵커님하고 저랑 몸무게가 칠십삼 점 이오사 킬로그램 똑같아요.
어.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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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체중계가 조작한 겁니까? 우리의 체중을?
<laughs> 그렇군요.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예.
로또가 맞을 확률이 팔백십사만 분의 일이에요.
음. 예.
근데 사월 십팔일 날 로또 구백칠 회차가 그 당첨이 됐는데 당첨된 분이 일 등이 일곱 명이에요.
음. 예.
그러면 로또 조작한 겁니까?
어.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는 건데, 자꾸 선거에 지다 보면은요, 외부에서 요인을 찾아요.
음. 음. 네. 그렇군요.
내가 잘못해서 졌다라고 인정을 해야 되는데 그러기 싫으니까 자꾸 조작한 거야 라는 이런 외부로 시선을 돌리는데 이것은 잘못됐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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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정신 차려라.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김재현 변호사님도 비슷한 진보 진영도 이천십이 년 대선 패배 이후 뭐 몇몇 분들이 굉장히 음모론을 제기를 했습니다. 어떻게 보시죠?
그렇죠. 예.
예.
아, 저도 조금 말이 안 되는 얘기라는 생각이 들, 들고요.
음.
그다음에 또 이들이 이제 뭐 육십사 대 삼십육 어떻게 이 비율이 똑같냐라고 이렇게 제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거는 딱 거대 양당 두 개만 비교했을 때의 그 비율인 거잖아요.
음.
근데 여기에 이제 제삼 당, 사 당 나머지 이제 군소정당들 다 해보면 비율이 다 달라요.
예, 예. 음. 달라요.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것만 가지고 이렇게 어떤 단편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아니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아직까지도 이분들이 굉장한 편견에 사로잡고 있구나.
음. 음.
이런, 이런 생각이 드는데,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뭐, 뭐 평창동 그 부자 동네에서 어?
음.
육십 대들이 투표를 했는데 어떻게 육십사 대 삼십육이 나오냐.
음.
말이 안 되는 것이다.
음. 예.
이제 이런 음모론을 자꾸 제기를 하거든요.
아, 예.
근데 평창동에 사는 육십 대는 반드시 이런 성향을 보일 것이다라는 어떤 그런 편견과 집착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이 결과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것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예.
그렇군요. 일단 뭐 장 소장님한테 여-, 먼저 여쭤볼게요. 비례위성정당 합당하는 게 맞습니까? 아니면 자, 뭐 독립적으로 가는 게 맞습니까?
합당한다고 했으니까 합당하는 게 맞는데 기본적으로 좀 생각해야 될 부분들이 있어요.
예. 어.
여당은 뭐 합당한다고 했으니까 그냥 합당하면 돼요.
예.
백팔십 석이나 되는데 뭘 교섭단체 하나 더 있는 게 뭐 중요하겠습니까?
음. 음.
근데 야당은 좀 정치적인 지형을 좀 더 판단을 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예. 음.
왜냐하면 교섭단체가 하나 더 있으면은 국회 운영과 의사일정과 관련해서는 교섭단체 대표들, 원내대표들이 모여가지고 결정하잖아요.
예. 음. 예.
우리 세 명이 하는데 두 명이 같은 편, 우리 한 명이 다른 편이면 그래도 의석수는 적지만 힘을 여러 가지 받을 수 있잖아요.
음. 예. 음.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미래한국당 같은 경우에는 다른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음.
이건 저의 그냥 시나리오의 추측입니다.
어. 예, 예.
윤상현 의원이 무소속으로 당선됐잖아요. 그분이 미래한국당에 입당을 해요.
예.
그럼 스무 석이 되잖아요.
음. 예, 예.
그럼 그분이 원내대표를 맡아요.
미래한국당의 원내대표.
네.
음, 음, 음.
아.
그리고 그래가지고 이제 미래통합당과 미래한국당의 원내대표가 힘을 합쳐서 더불어민주당의 이제 여러 가지 의사결정에 자꾸 뭐 반대 의견도 내고 합심해서 다른 의견도 내고 그렇게 할 수도 있다.
음. 음.
하지만 또 합당할 수도 있다.
음.
전 요 두 가지 시나리오를 말씀드려요.
음. 시나리오는 그런데 합당을 하는 게 맞다. 원칙적으로는 그렇게 보시는 건가요?
많은데 제가 봤을 때는 미래한국당 같은 경우는 지금 자신들이 교섭단체로 존속하기 위한 실무적인 준비들을 지금 쫙 해나가고 있어요.
음. 어, 그렇군요.
예, 당대표 뭐 보좌진도 다시 뭐 꾸리고 교섭단체에게 부과되는 여러 가지 국회 사무처 정책 전문위원들도 뽑으려고 하고 있고 그런 일들이 진행되고 있는 걸로 봐선 다른 생각을 하는 것 같다라고 말씀드려요.
예. 음. 어. 음. 알겠습니다. 이제 이십일 대 국회 이제 출범을 합니다. 곧 과제가 뭔지 우리 장 소장님부터 뭘 해야 될까요? 가장 먼저.
이십일 대 국회는요, 정말 통합당에 얘기하고 싶어요.
예. 음.
그냥 여당이 하겠다는 거 전폭적으로 지원을 해줘라.
어.
발목 잡지 말고 딴지 걸지 말고 국정 운영을 제대로 책임지고 할 수 있게 해라.
음.
그리고 나중에 생기는 부작용은 그때 가서 책임을 물어라.
음.
저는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음.
그래서 무조건 여당이 할 수 있게 그냥 내비둬라.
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음.
소장, 아니, 저 변호사님은 어떻게 보시나요?
음. 네네. 일단 제일 코앞에 닥친 문제가 이 코로나십구로 무너진 경제 재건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어, 이걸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가 아마 이십일 대 국회의 가장 큰 과제인 것 같아요.
음. 예.
이거를 제대로 하지 못하면 이제 비판을 받아야 되겠죠.
음.
그러니까 다수를 차지하고 나서도 왜 이거를 제대로 하지 못했느냐라는 책임을 아마 고스란히 떠안게 될 겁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해찬 대표도 무거운 책임감을 느낀다라는 그런 말을 했던 것 같고요.
음. 음.
이 경제 문제가 한 칠월, 팔월경에 이제 굉장한 침체기가 시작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무너지는 건 순식간이지만 복구하는 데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린다라는 것이 어 이제 기본 상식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좀 걱정이 많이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